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 워크아웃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나비 자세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나비 자세는요, 골반과 고관절을 열어 자극해주는 동작으로서 마치 나비의 날개를 펴준다 해서 나비 자세라고 합니다. 나비 자세는 생리통과 생리불순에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좌골신경통과 요통에도 좋기 때문에 특히 임산부들에게도 좋은 자세입니다. 그럼 어떻게 나비 자세를 쉽게 할 수 있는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연쌤께서 나비 자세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바닥 붙여주시고요. 뒤꿈치가 회음부로 들어가게 합니다. 바짝. 이 상태에서 두 무릎이 바닥에 닿아야 되는데 제가 다리 찢기 영상에서도 나비 자세를 올린 적이 많습니다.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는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고관절을 열 수 있는, 그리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벽 쪽으로 갑니다. 벽 쪽으로 가시고요. 엉덩이도 벽 쪽에 바짝 붙여주시고 어깨도 벽 쪽으로 바짝, 뒤통수도 벽 쪽으로 밀어줍니다. 이때 허리 피시고요. 척추 C커브. 허리 피셨나요? 허리 C자 유지. 두 손으로 무릎 밀어주시고 뒤통수와 어깨도 벽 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지원쌤 어떠세요?
고관절이랑 목까지 더 쫙 펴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냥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시원하고요. 어, 무릎도 훨씬 더 바닥으로 더 잘 내려가실 거예요. 자, 그럼 십 초 동안 홀딩 들어갈게요. 마시고 내쉬기를 계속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뺐다가 다시 천천히 두 무릎 사이를 밀어주시고 뒤통수 어깨를 벽 쪽으로 천천히 밀어주면서 허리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계속 밀고 계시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이 세트 또는 삼 세트 정도 한 후 상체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앞으로. 자, 팔꿈치를 바닥에 눌러준 상태에서 허리 피시고 등 올리고 하나, 둘, 셋. 척추를 조금만 더 펴보세요. 만약에 안 펴진다 그럼 손바닥으로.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상체 세웁니다. 어깨 으쓱. 나비 자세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입니다. 자, 지연쌤 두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두 발바닥 합조. 뒤꿈치를 회음부에 더 가져다 대세요. 두 손으로 천천히 허벅지 안쪽을 눌러주시고 팔꿈치도 바닥에 눌러주세요. 이때 턱을 당기고 어깨를 바닥에 눌러준 상태에서 허리는 C자. 어떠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뺐다가 다시 엉덩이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히프 좌우. 다시 두 손으로 서혜부 안쪽을 눌러주시고 팔꿈치를 바닥에 누르고 어깨와 뒤통수를 눌러준 상태에서 허리는 바닥에 떠 있어야 돼요. C자 유지. 자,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왔다 갔다. 이번에는요, 이렇게 합촉한 상태에서 발바닥을 들어 올리세요. 두 발바닥에 깍지를 잡아주세요. 다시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바짝 당기시고 엄지발가락이 내 배꼽 쪽으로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깨 바닥에, 뒤통수 바닥에. 천천히 히프 좌우로 조금씩 움직여가면서 하나, 둘, 셋. 고관절 열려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다섯, 여섯, 일곱, 계속 바닥에 밀착. 둘, 둘. 이 상태에서는 허리를 바닥에 눌러주셔야 돼요. 요거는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힘 뺐다가 다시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여 주시고 발날을 배꼽 쪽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팔꿈치 구부리시고 허리 바닥에 눌러준 상태에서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다리 쭉 뻗으시고요. 매트 바닥에 허벅지랑 종아리 두드리시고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고개도 도리도리. 일어날 때는 허리에 무리 가지 않도록 무릎 세우시고 옆으로 일어납니다.
자, 나비자세 취해주세요. 나비자세. 자, 오늘의 나비자세. 자, 훨씬 더 어떻게 잘 펴지죠?
훨씬 잘 펴진다.
어, 어깨 딱 펴주세요. 자, 오늘도 마무리 인사를 지연쌤이 해주실 거예요. 지연쌤 한마디. 지연쌤 한마디.
오늘은 나비자세 하세요.
예, 맞습니다. 루나홈트와 함께 나비자세 합시다. 감사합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연쌤 감사해요.